영양군은 19일 농업기술센터 대회의실에서 농촌지도사업 농가 및 학습조직체 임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년 농촌지도사업 종합평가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. 농촌지도사업 종합평가보고회는 농촌지도기반조성, 농업인 실용교육, 농촌여성 교육 및 생활개선, 농기계 임대사업 등 농촌지도 분야 26건과 농작물 병해충 예찰 및 농약 안전사용, 지역특화 시범사업, 고추시설하우스 냉난방 시스템 개선 시범 등 26건을 포함한 52건의 사업에 대해 성과를 공유하였습니다. 이번 종합평가보고회에서는 농촌지도사업의 성과와 미흡한 점을 토대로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내년도 사업의 개선 및 보완사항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도창 영양군수는 기상환경과 농업기술이 급변하는 시대에 이번 평가보고회를 통해 농업인에게 필요한 농촌지도사업의 방향을 점검할 수 있었다라며 2025년도 사업에는 나눈 의견들을 반영해 농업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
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